Vinyl artist.
안녕하세요, 비닐아티스트 이성용입니다. 오늘은 어, 엑스엠 쓰리 작업을 할 겁니다. 뭘 작업을 할 거냐? 본넷, 라이트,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작업을 할 건데요. 자, 보시죠. 본넷이 길이가 좀 짧은 편이에요. 폭은 이제 이렇게 좀 야로도 있고 그래서 어, 일 미터 육십 정도 나와서 자를 때는 한 일 미터 칠십 정도 재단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길이가 일 미터가 조금 넘더라고요. 헤드라이트. 헤드라이트는 패턴으로 작업을 할 거고, 사이드 미러도, 사이드 미러는 곡이 좀 많으니까 패턴으로 하지 말고 이거는 직접 손재단을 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서비스로 도어스텝 엣지를 해드리기로 했어요. 이 부분 얇게 이 센티미터 정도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착을 해드릴 겁니다. 자, 우선 세차 먼저 시작하고요. 그리고 나서 필름 뽑고 필름 재단하고 그리고 install 해보도록 할게요. PPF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전처리인데요. 전처리를 할 때 어, 특히 이거는 지금 좀 주행을 하시던 차량인데 이 철분이랑 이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그걸 안 해주게 되면 도장면에 남아있는 그 이물질들이 필름을 올리고 나서 다 흔적으로 남게 돼요. 필름을 올리고 나서 제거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올리기 전에 몇 차례에 걸쳐서 도장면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를 해주는 거를 꼼꼼하게 시행을 해줘야 돼요. 지금 한 세 차례 정도 어, 철분 제거와 이제 이런 이물질 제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도장면이 만졌을 때 완벽하게 매끄러워야 돼요. 걸리는 거 하나 없이. 음, 눈에 띄는 먼지도 없고 지렁이 자국도 없고.
완벽합니다. 자, 이제 아, 비눗물 씻어내고 커팅하고 마감하고. 아, 이제 도어 스텝입니다. 일단 깨끗이 닦고, 이런 얇은 부분들은 솔루션을 뿌리지 않고 하는 게 편해요. 자, 이렇게 할 겁니다. 이 용액을 뿌리지 않고 붙일 때는 한 방에 이렇게 붙이면서 나가야 됩니다. 중간에 공기기포가 차지 않는 거죠. 중간에부터 이렇게 붙이면 공기기포가 차겠죠? 오케이. 어이구. 자, 어떻습니까? 딱 그 부분이죠? 타고 내릴 때 탁탁탁탁 치는 부분들. 네, 뭐 더 갈 것도 없어요. 딱 요 부분만 가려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뒤로 한번 넘어갈게요. 네. 좋았어! 자, 작업을 마쳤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자, 오늘 작업한 내용들 보여드릴게요. 우선 본넷 작업을 했고요. 여기 물이 남거나 먼지가 들어가고 뭐 지렁이 자국 같은 것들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본넷은 진짜 만족도가 높은 부위 중에 하나예요. 작업을 해놓게 되시면 돌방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좀 보호도 되고 스크래치 보호도 되시고요. 이렇게 마감 부분들 깔끔하게 다 잘 처리가 됐습니다.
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말아 넣었는데.
아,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헤드라이트 싸진 라인은 지금 이제 여기 이 밑에 부분 살짝 위에서부터 안쪽으로 말아지는 부분 이렇게 위 덮, 요 부분까지 덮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끝에서 끝까지 가고 이 밑에 라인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안으로 이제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 안쪽까지는 말아 놓을 수 없고요. 이 위쪽으로 이렇게 라인이 끝나는 그런 형태로 패턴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사이드미러 그 플라스틱이 끝나는 부분 요 라인에 맞게 잘랐습니다. 여기 사출 부분 요 라인 넘어가지 않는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피피에프를 올림으로 인해서 어, 스크래치도 가려지게 되고 광도도 더 살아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서비스로 많이 해드리는 부분, 스텝 엣지 부분. 네. 딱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센티미터 폭으로 요만큼 쭉 갔습니다. 아, 실내도 먼지 한 번씩 털어드렸고요. 가볍게 그냥 청소기 한번 돌려드렸어요. 세차도 다 마무리됐고요. 아르카나인가? 일단 엑스엠 쓰리 본넷, 헤드라이트, 사이드미러, 그리고 도어 스텝 엣지 작업 마쳤습니다. PPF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